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삼십팔 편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팔 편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이제 저하고 한 절씩 교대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일 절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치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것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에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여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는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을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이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시편 삼십팔 편은 다윗의 찬양 중에 우리가 나누는 찬양이 참 많죠. 그 중에 일곱 가지 하나님 앞에 참회하는 참회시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서 내가 이렇게 죄인이요 잘못했습니다 하는 참회시를 우리가 오늘 같이 나누게 됐는데요. 참회시는 우리가 찬양을 드린다고 하면 찬양이 장조가 되는 찬양도 있지만 단조로 드리는 찬양도 있죠. 슬플 때, 내가 어려움을 겪을 때, 내 마음이 비 오는 날 저녁같이 어둑어둑할 때, 에이 찬양하지 말어, 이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슬픈 마음 그대로 가지고 내가 하나님께 나갑니다 하는 단조로 드려지는 찬양인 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시편 삼십팔 편을 잘 내 속에 흡수하기 위해서 세 도막으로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앞부분에 일 절부터 해서 팔 절까지는 자신이 이렇게 고통을 겪습니다 하면서 내 고통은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는 아픈 자의 찬양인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가운데 토막이 되죠. 구 절부터 십사 절은 참으로 내가 어렵고 힘든 무거운 고통의 짐을 지고 있는 것만도 힘든데 사람들이 와서 자꾸 건드리는 거예요. 그럴 때 내가 겪고 있는 이 아픔과 고통을 사람을 상대로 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간다고요? 하나님에게 간다고요. 다윗 신앙의 장점은요, 우리가 늘 배울 점이 참 많은데 그 중에 하나는 참 어려울 때, 누구 탓을 안 해요. 원망하지 않아요. 그것 때문에 분노하지 않아요. 오히려 겪고 있는 어려움을 그대로 가지고 누구한테 나가요? 하나님께 나가요. 우리가 자꾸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 어려움을 말하기 시작하면 원망하게 되고 불평하게 되고 짜증나게 되고 결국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온전한 성품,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그 성품을 다 깨트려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의 찬양, 다윗의 신앙의 장점 중에 하나는 참 사람들이 와서 못살게 굴고 괴롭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쏟아내지 않더라는 이 점을 우리가 마음에 좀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나아가서 마지막 부분은 사람들이 지금 다윗을 미워해요. 그런데 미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나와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보면 그분이 어디 가서 나쁜 짓 했나요? 그분이 어디 가서 못된 짓 했나요? 그런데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은 가는 곳마다 핍박을 받고 고통을 겪지요. 왜 그럴까요? 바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로 사도가 되신 분들이 다 그렇죠. 그러면 이분들만 그런 아니요. 예수님이 그랬었죠. 예수님이 무슨 해코지를 했나요? 누구한테 나쁜 일을 했나요? 아니거든요. 근데 왜 그럴까? 이유가 있죠. 사람은 항상 내가 잘하고 있는 것보다 저 사람이 더 잘하면 어떻게 생각해요? 끄잡아 내려야 돼요. 네. 끄잡아 내려야 돼요. 그래서 저 사람이 착한 거 나는 볼 수 없어 그런 거죠. 지금 다윗이 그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내가 자기들처럼 적당히 세속화되어서 악을 먹고 악을 뿌리고 이러면서 선한 척하기를 원하는데 다윗은 처음부터 끝까지 나는 선으로 누구를 이기겠다고요? 악을 이기겠다. 그렇게 가기 때문에 미움을 받더라는 거지요. 우리가 늘 기억하셔야 돼요. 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핍박을 받을까? 왜 그럴까? 내가 나쁜 짓을 해서 그럴까? 내가 악해서? 아니요. 내가 악을 대응할 때 뭘로 대응하더라고요? 선으로 대응하더라는 거예요.
선으로 악을 이기려고 할 때 상대방들은 그걸 봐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게 되는 이유도 가장 자기들이 깨끗하다고 생각하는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개인, 대제사장, 이런 정결을 얘기하는 분들에 의해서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는데 이유는 그렇습니다. 너무 때가 안 묻었다는 거죠. 너무 저분은 악을 대응하는 방식이 선으로 대응하더라. 이게 싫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바울도 마찬가지잖아요. 또 사도들이 다 그렇잖아요. 왜 그렇게 충돌이 됩니까? 이유는 딱 한 가지. 세상은 악을 뭘로 이겨요? 더 큰 악으로 이겨요. 더 큰 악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악을 이기는데 뭘로 이겨요? 선으로 이겨요. 그래서 그거를 받아들일 수가 없더라는 거죠. 자, 이렇게 새 토막에 관한 내용들을 우리가 봤는데 이제 첫 번째 내용으로 가보자고요. 다윗이 참 어느 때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아팠던 것 같아요. 삼 절에 보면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다 그래요. 내 뼈에 평안함이 없, 뼈골이 쑤시고 모든 살이 지금 다 옥조이고 아픈 거죠. 사 절에 보면 머리에 넘쳐서 머리에 무거운 짐을 진 것 같이 머리가 지끈지끈하다. 우린 이게 잘 느낌이 없는데요. 여러분 혹시 짐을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지고 가는 분들 보신 적 있나요? 네. 머리에. 우린 이고 다니죠? 그런데 저쪽 팔레스틴 지역에 가면 짐을 이렇게 갖고 뒤로 해서 이렇게 지고 다녀요. 그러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여기를 잡아다니는 게 어떻겠어요? 더 무겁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아프겠죠. 우리가 그렇게 짐 지는 방식을 생각해 본다면 바울이 지금 내 머리가 무거운 짐처럼 힘듭니다 하는 이 고통의 무게를 넉넉히 알 수 있겠죠. 오 절에 보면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고 내가 아프고 내가 심히 구부러졌고 얼만큼 힘드냐면 칠 절에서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으리만큼 나는 이렇게 아픕니다.
그런데 자, 이렇게 아플 때 우리가 이 부분을 잘 해석해야 돼요. 모든 질병이 죄로부터 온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아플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해서 이런 고통을 겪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 그분의 신앙에 엄청난 발전을 갖다 준다는 거죠. 내 고통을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가시는 징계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오늘 말씀을 보면 내가 이렇게 아프고 고통스러운 것이 일 절입니다. 주의 노하심이요, 주의 분노하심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여러 가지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혜롭다는 거예요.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처분에 관해서 나는 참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정결케 하기 위해서 나를 연단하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clears throat> 오 절로 가볼까요? 오 절입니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뭐라고요? 우매한 까닭이라고. 다르게 표현하면 내가 미련하고 우매해서 여기까지 왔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길에서 나는 우매합니다 하는 분은 누구를 발견하죠? 하나님을 발견하죠. 근데 나는 지혜롭습니다 하는 분은 누구를 발견하지 못하냐면 하나님을 발견하지를 못해요. 이것이 신앙이 가지고 있는, 이것이 은혜가 가지고 있는 역설입니다. 우리는 참으로 나는 미련합니다, 우매합니다 할 때 하나님을 발견해요. 그런데 나는 지혜롭습니다, 나는 똑똑합니다 이러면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더라는 거죠. 어느 날 예수님께서 어느 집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말씀을 전했을 때 갑자기 막 천장에서 소리가 나더니 먼지가 떨어지더니 지붕에서 갑자기 빛이 확 들어오더니 침상을 누가 이렇게 달아서 내리고 거기에 사람이 누워있는 것을 발견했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 침상에 있는 이 사람과 이 일을 함께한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고 뭐라 그러시냐면 내 죄가 어떻게 됐다고요? 사해졌다고요.
여러분, 그 말씀의 뜻이 들려지나요? 내 죄가 사해졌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들의 믿음을 보고, 이분들의 믿음은 뭐예요? 이분이 중풍병자인데 우리는 고칠 수 있다 없다? 없다. 누구한테 가야 된다? 주님께 가야 된다? 나는 어떤 사람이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다. 우리는 부족한 사람이다. 그 믿음을 보시고 그분에게 내 죄가 사해졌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때 그 자리에 서기관들이 있었잖아요. 야, 이건 신성모독이다. 누구를 발견 못해요? 예수님을 발견하지를 못하지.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말씀을 하시고 대면 상태로 있었지만 내가 똑똑하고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할 때 그들은 자신들의 잘남, 자신들의 훌륭함에 취해서 누구를 놓쳐버리냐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죠. 우리가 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 인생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 징계를 하나님께서 나의 우매함을 고치시려고 하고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때 다윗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얻었다 하는 이 점을 우리 모두가 교훈으로 얻으셨으면 하는 것. 그리고 난 뒤에 다윗이 보여주는 게 있어요. 사람들은 다윗의 그와 같은 깨끗함으로 나가는 신앙에 대해서 그대로 두질 않습니다. 계속해서 헐뜯어대지요. 그때 다윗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있어요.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봅시다. 사람에게 가지 말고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사람에게 가지 하나님께
자, 억울한 일을 겪으면 우린 자꾸 따지고 싶어 해요. 무슨 얘기죠? 내 어려운 문제를 묵상하고 사람에게 자꾸 가까이 가려고 합니다. 나에게 억울함을 준 그 사람에게 풀어야 되겠다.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잘못된 거예요. 다윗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나는 사람에게 나가서 내 책임을 전가하거나 내가 이렇게 된 것이 저 사람 때문에 그렇다고 핑계를 넘겨버리거나 이러지 않더라는 거죠. 오직 누구에게만 가서 모든 것을 토설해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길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억울하면 억울할수록, 내가 참으로 속상하면 속상할수록 누구에게 가셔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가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의 이 참으로 처절한 단조와 같은 이 찬양을 보면서 우리가 마음속에 얻게 되는 것은, 아, 왜 이분이 무너지지 않았을까? 이분이 무너지지 않는 것은 참으로 내가 겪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이 나를 정결케 하기 위한 하나님의 간섭이요, 더 나아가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나는 그 사람들에게 가서 원망하고 핑계하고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얻습니다 하는 신앙의 방향성과 걸음을 보게 해주고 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가서 오늘 다윗이 들려줍니다. 자, 이십이 절을 좀 볼까요? 이십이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요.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요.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틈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 고백을 하는 거죠. 왜요? 이유는 이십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합니다. 저들은 숫자가 많고 나는 혼자입니다. 저들은 막강하고 나는 연약합니다. 내 힘으로는 오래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나는 하나님께서 속히 도와주셔야 이 어려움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속히 오셔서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이 기도를 대하면서 놓치는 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표제어입니다. 자, 우리 한번 볼까요? 표제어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다윗의 기념하는 시. 다윗이 자신이 이 어려운 터널을 빠져나온 뒤에 뭐라 그래요? 다윗이 이것을 빠져나온 것을 내가 어떻게 한다? 기념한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기억한다는 겁니다.
내가 똑같은 이런 어려움이 찾아와도 무너지지 않도록 내가 빠져나온 이 모든 것들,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의 연단으로 내가 받아들였고, 내가 넘어졌을 때 사람들에게 가서 내 고통과 아픔을, 책임을 그들에게 따지거나 묻거나 분통을 거기에다 터뜨리지 않았고, 더 나아가서 참으로 악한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악으로 악을 이기려고 하는 세상 속에서 나는 악을 선으로 감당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넌 참 훌륭하다 박수 아니죠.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더 우리를 못살게 굴지요. 자, 여러분, 우리에게 와서 한번 기억해 보세요. 교회가 세상에 돌 맞을 일을 많이 하나요? 근데 왜 그렇게 세상은 교회를 싫어하죠? 왜 그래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깨끗하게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거하면 그들은 상대적으로 자기들이 어떻게 보이게 되나요? 우리가 깨끗하면 깨끗할수록 그분들은 추하게 보이고, 우리가 선하면 선할수록 저분들은 악하게 보이는 게 싫다는 거죠. 예수님을 핍박했고 사도들을 핍박했고 참으로 역대의 교회들이 세상으로부터 돌을 맞았던 이유는 딱 한 가지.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고 선한 걸음을 옮겨갔느냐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선한 걸음을 걸어간데, 그것이 저들에게는 어떻게 보여요? 속이 편하지 않게 보이더라. 그래서 다윗이 오늘 시편 삼십팔 편의 말씀을 다윗의 기념하는 시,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나는 내가 빠져나온 이 모든 것들을 기록해서 또 이런 일이 오면 내가 이것을 다시 한번 보고 내가 기억한 믿음의 길을 걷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나뿐만 아니라 믿음의 백성들에게도 믿음의 가족들에게도 이 찬양을 주어서 참으로 믿음에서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의 동행자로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는 걸음을 갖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혹시 성경 일기를 쓰시나요?
여러분 혹시 내 신앙의 일기를 쓰시나요? 안 쓰시는 분이라면 오늘부터 나도 한번 써볼까? 왜냐하면 다윗은 자신이 겪었던 수많은 신앙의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죠. 이유는 남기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나, 내가 그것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수많은 신앙의 승리의 기억들을 기념으로 이렇게 만들어 쓰고 있더라는 겁니다. 언제든지 우리는 믿음의 선한 걸음을 잘 이루어낼 수 있도록 기록하시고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방법, 선으로 악을 이기는 십자가와 부활, 천국인의 걸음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비 오는 수요일 저녁에 주님을 사모하는 믿음의 식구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다윗이 자신이 겪었던 신앙의 승리의 기념을 시로 남긴 것을 함께 읽고 마음에 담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어려운 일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징계하시고 연단하시는 그 속에 내가 있음을 기억하며 찬양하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원망과 탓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서 하나님 안에 서는 자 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의 자리에 섰을 때 깨달은 것은 저들은 악을 악으로 대하는 자들이나 나는 악을 선으로 이기려고 했던 믿음의 사람이기에 이처럼 어려움이 온 것을 잘 깨달았사오니 참으로 우리도 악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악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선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 주심을 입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든지 좋을 때는 장조의 찬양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는 단조의 찬양으로 하나님과 나 사이에 빈틈없이 날마다 날마다 동행하는 우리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